그대여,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자, 그는 참된 행복을 얻는다. 젊은이 소나는 마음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화가 나면 화내고, 질투가 나면 질투하고, 소나는 항상 불행했습니다. 소나는 부처님께 배웠습니다. 마음을 관찰하는 것입니다. 화가 일어나는 것을 봅니다. 하지만 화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누가 나쁜 말을 했습니다. 소나는 자기 마음을 봤습니다. 아, 지금 화가 나고 있구나. 하지만 내가 화를 낼 필요는 없구나. 그리고 화를 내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평화로워졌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소나는 행복해졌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지키는 자는 행복하다. 마음은 성처럼 지켜야 한다. 그대의 마음을 지키십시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